저작권 등 지식재산 분쟁 해결에서의 오디아어의 활성화. 최근에 창조경제의 일환으로 지식재산 금융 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한 가운데 분쟁 해결 절차에서의 전문성 제고가 화두가 되고 있다. 이런 맥락에서 법원 전문성 제고 못지않게 대체 분쟁 해결 절차 에이디알의 중요성이 간과돼서는 안 된다. 에이디알가 전문가 확보가 용이하며 신속하고 유연한 절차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특히 국제 간의 분쟁에서는 법원보다는 에이디알의 장점이 크다. 특정 국가의 편견 등으로부터 독립이라는 측면과 범세계적인 집행보장이 강조되기 때문이다. 에이디알와 관련해 미국의 경우는 미국 중재협회 American Arbitration Association을 통한 중재가 활성화되어 있다. 특히 펜실베이니아주의 경우는 이천 달러 이하의 분쟁의 경우에 변호사로 구성된 중재인단에 의한 중재로서 이를 해결하도록 하는 강제중재법을 두고 있다. 그리고 일본은 지적재산권중재센터, 중국은 중국국제경제무역중재위원회 그리고 범세계적으로는 더블유아이피오 중재조정센터가 있다. 우리나라도 대한상사중재원, 저작권위원회, 산업분쟁조정위원회 등을 두고 있으나 활성화가 다소 미흡한 아쉬움이 있다. 컴퓨터 프로그램 분쟁 등 기술적 성격을 가진 저작물이 늘어나고 영화, 연극, 음악 등에 있어서도 비밀성 유지 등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또 저작권 분쟁의 경우 주로 온라인 영역에서의 분쟁으로 금액이 소액이다. 따라서 이러한 다양한 시장의 수요는 에이디알의 전문화뿐 아니라 온라인 분쟁 해결 절차, 오디알을 시급하게 요구하고 있으나 사회적 인프라는 이에 제대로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 이에 대한 현실적 대안은 아무래도 에이디알 기관의 오디알이라고 본다. 지금 미국 등에서는 이러한 수요에 맞춰 사설업체에서 오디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로서는 먼저 공공기관 성격의 상사중재원 및 저작권위원회 등에서 오디알을 먼저 도입해 이 시장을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 이에 필요한 자금은 정책적으로 과감하게 지원해야 한다. 온라인 비즈니스가 시대적인 흐름이므로 오디알 역시 시대적인 과업이 아닐 수 없다. 그러므로 저작권 등 지식재산 분쟁에서의 오디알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절박한 당위의 문제다. 따라서 먼저 오디알의 당위성에 대한 공론화가 필요하다. 이를 통해 먼저 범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돼야 하고 이어 범국가적인 과감한 재정 지원으로 이어져야 한다. 그리고 이 제도의 운영도 점진적으로 공공기관에서 민간기업으로 발전하여 좀 더 시장 및 사법 소비자 친화적인 제도로 발전돼야 한다.